제자대학 일 단계를 은혜 안에 마무리하고 나서 이 단계 또한 자연스럽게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일 단계에서 함께 공부했던 집사님들 또한 너무 좋은 분들이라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단계는 일 단계와 다르게 성숙자반의 한 단원을 정리해서 강의를 해야 되었습니다. 또한 순서가 가장 처음으로 되어 나름의 부담은 있었지만 이 또한 즐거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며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맡은 내용은 믿음이었습니다. 책의 내용 또한 믿음에 대해 깊이 생각을 안 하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저에게 정리가 되었고, 제가 어려서부터 생각하던 믿음에 대해 내용을 생각하며 준비하면서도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막상 강의를 하면서도 전달을 하면서도 은혜가 되어 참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신앙 간증문을 작성하라는 말씀을 하셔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일과 그 일을 열심히 작성하였습니다. 준비하면서도 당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가 다시 생각나서 다시 눈물 흘리며 작성을 하였습니다. 한 단원 한 단원 배우면서 일 단계에서 그랬지만 이 단계에서도 각 집사님들의 생각을 들으면서 참 좋았고, 집사님들의 고민과 책, 생각을 들으면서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각 단원의 내용을 공부하면서 느낀 것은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러 번의 훈련을 받았지만 교회 생활을 다시 하면서 예배만 드리면 된다는 아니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적당히 해야 된다는 그 말이 참 위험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스스로도 적당히 적당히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했고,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 아니라 나였던 것을 느끼게 되었으며 많은 회개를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고 나서 예배에도 더 열심히 하려 했으며 찬송과 기도를 드리는 매 순간에 더 진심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질문에 답을 못했던 적도 많아지면서 성경 공부는 끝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성경 공부는 끝이 없이 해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제자대학 즉 성경 공부를 하면서 지식 또한 쌓이게 되었지만 무엇보다 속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변화가 없고 열매가 없다면 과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게 된 이후로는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그와 동시에 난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끝없이 예수님을 닮아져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자대학을 하면서 저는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이 들었고 신앙관 또한 정리가 되었습니다. 물론 바쁘시겠지만 제자대학에 참석하셔서 많은 은혜 받고 신앙 또한 스스로 점검하면서 속사람이 성장하게 되는 은혜를 느끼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샬롬 제자대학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